Hi everyone, Set English Wendy Teacher입니다. 오늘은 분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해볼 건데요. 분사는 쌤도 학생 때 그랬어. 분사라는 목차를 봤을 때, 음? 분사가 뭐지? 이렇게 생소하게 와닿았지. 왜냐하면 한국에는 이 분사라는 문법 개념 자체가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오늘 분사를 배울 거야 라고 하면 분사가 뭐지? 처음 듣는 표정이에요. 왜냐면 뭐 to부정사, 관계대명사 이런 거는 몇 번 들어보긴 했어. 근데 헷갈리는 개념이잖아. 그래서 거부감이 별로 없는데 분사는 어? 뭐지? 라는 이런 생각이 떠오른단 말이야. 근데 이해해보면 결코 이게 어렵지 않은 개념이에요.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예문을 쌤이 같이 적어봤어요. 같이 볼게요. A beautiful girl 이라는 이 문구가 있죠. 자, 이거는 초딩한테 물어도 다 알죠? 이거는 아름다운 소녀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beautiful 이라는 단어 자체는 아름다운 니은으로 끝나죠. 니은. 자, 이거는 한국에도 있는 품사야. 뭐야 이거는? 형용사라는 거지. 형용사. 이 형용사가 바로 누구를 꾸며줄 수 있어? 명사인 girl을 꾸며줘서 아름다운 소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건 너무 쉬워. 왜냐면 이 영작은 초등학생들도 다 할 수 있죠. 자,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지. 생각해보세요. 달리고 있는 소녀 아니면 먹고 있는 소녀, 저 강아지를 보고 있는 소녀, 이런 거를 영작해라 라고 했을 때 보다, 먹다, 또 달리다 이런 건 품사가 애초에 형용사가 아니잖아. 니은으로 끝나지가 않잖아. 그건 품사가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죠, 동사. 그러면 달리고 있는 소녀를 나타내고 싶을 때 a run girl 이라고 하면 안 되지. 왜냐하면 이 run이라는 동사, 이 그 단어는 동사지, 동사. 그래서 이거는 달리다라는 동사야, 품사가. 그러면 달리다 소녀 말이 안 되잖아. 그쵸? 이때 뭘 붙여주냐 하면 ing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a running girl 이라고 하면 바로 달리고 있는 소녀 이렇게 꾸며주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ing를 붙이면 당연히 n 하나 더 써야 되고, 그럼 a running girl 이라고 하면 달리고 있는 소녀, 이제 이게 말이 된단 말이야. 문법적으로 어긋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 ing를 붙여준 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우는 분사라는 개념인 거야. 그러면 이 형용사처럼 이 running은 girl 명사를 꾸며주게 되지. 그러면 오늘 배울 이 분사의 개념은 결국 어떤 역할을 하는 거다? 그치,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야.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 분사도 ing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지. 이 두 가지 종류를 보면 ing, ed, ed는 과거 분사라고 보통 하죠. Ing, ed 두 가지가 있어. 자, 근데 금방 한 거부터 볼게. Ing는 금방 girl을 꾸며줬죠. 그럼 달리고 있는 소녀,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소녀기 때문에 우리 이 ing는 진행일 때 쓸 수 있어. 진행일 때. 혹은 이 소녀라는 주체가 직접 달리고 있잖아. 직접을 뭐라고 해? 직접 하는 걸 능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진행 상태이거나 능동을 나타낼 때 우리는 ing를 붙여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ed는 뭐겠어? 당연히 딱 봐도 반대 개념이겠지, 반대 개념. 그리고 과거 분사는 언제 쓴다? 진행이 아니라 완료되었을 때. 능동이 아니라 수동일 때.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이 분사는 ing, ed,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ing는 진행 능동일 때, 과거 분사는 완료 수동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예문을 완료 형태인 걸 한번 볼게요. 내가 만약 이걸 써보자. 웬디에 의해서 쓰여진 편지를 쓰고 싶어. 그럼 a letter 쓰고 나서 뭘 쓰고 by Wendy라고 해야 될까? 뭘 써야 될까? 여기 쓰다라는 동사 write를 그대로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건 동사거든. 그러면 꾸며주려면 여기 ing를 붙일까 ed를 붙일까 고민을 해봤더니 자, 웬디에 의해서 쓰여진 거야. 그럼 편지는 웬디에 의해서 당한 거지. 그러니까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다. 그래서 write가 아니라 뭘 써야 돼? Write, wrote, written, written. 이 수동태를 써야 돼. 그러면 이제 말이 완성이 되는 거지. A letter written by Wendy. 웬디에서 쓰여진 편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한 가지 마지막으로 요점을 정리해야 될 게 있는데, 구분해야 될 게 있는데, 요즘 러닝화 많이 사죠. 러닝 많이, 취미 활동을 많이 하니까. 자, 러닝화라고 하잖아, 보통 우리. 우리 한국말로도 러닝화잖아. 그쵸? 영어에서도 running shoes라고 하지 않고 running shoes라고 하죠. 그쵸? 이때 그러면 이 도대체 이 running, 이 ing는 뭔가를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ing는 분사일 때도 있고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동명사일 때도 있단 말이야. 동명사도 형태가 똑같아. 동사에 ing를 붙이는 거야. 그러면 running shoes는 우리가 분사의 개념을 배운 대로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달리고 있는 신발이라는 건데 달리고 있는 신발 말이 안 되잖아. 신발에 생명 있어요? 아니잖아. 그럼 이건 달리고 있는 신발이 아니라 뭐다? 달리기 위한 신발이잖아. 이 쓰임이나 용도를 나타내는 게 바로 동명사예요. 동명사는 언제 쓴다? 쓰임이나 용도를 나타낼 때 쓰는 거다. 그래서 이 ing는 분사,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가 아니라 달리기 위한 신발, 쓰임이나 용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거는 동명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저 분사랑은 개념이 다른 거지. 그래서 이 분사, 동명사를 헷갈려하기 때문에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거겠죠. 그러면 쌤이랑 수업 시간에 이 시험 문제, 기출 문제 같이 다뤄보고 그리고 이 분사 개념 좀 더 설명하고 분사 구문까지 정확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영상을 다 본 친구들, 바로 분사에는 더 어떤 쓰임이 있는지 그리고 이 어려운 분사를 문장 안에 집어넣었을 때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궁금하면 수업 때 만나요!